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캐시메이커 문서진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곧 있을 테슬라의 마스터플랜3 이벤트를 앞두고 시장에서 많이 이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는 테슬라 직납과 관련된 부분에 또 수혜주가 어떤 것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목은 또 썸네일에서도 이야기 드리지만 세 종목입니다. 세 종목이고요. 두 종목은 제가 평소에도 굉장히 자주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종목들을 이야기를 할 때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를 이 테슬라 직납과 관련된 부분을 이야기를 언급을 드렸던 부분이라서 저희 캐시메이커 채널을 좀 자주 구독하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어떤 종목인지 아실 거고요. 나머지 이제 다른 하나 종목은 제가 저희 채널에서 처음으로 언급드리는 종목이다라는 거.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이야기가 많이 나왔던 종목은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튼 세 종목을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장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해서 세 종목을 선정을 했고요. 일단 결국에는 이야기를 할 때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테슬라가 완벽하게 내재화를 할 수 있을까? 저는 거기에는 저도 부정적인 의견입니다. 못한다라는 쪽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 테슬라 배터리데이 때, 그러니까 2000년이죠. 2000년 배터리데이 때 배터리 내재화와 관련된 이야기를 강하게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출연했던 방송이나 라디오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때도 이야기 드렸어요. 가능성이 없다. 그리고 굳이 왜 테슬라가 이걸 할 이유가 없다. 배터리를 내재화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multiple을 더 깎여 먹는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제조사, 그러니까 지금 현재 테슬라는 제조업이라기보다는 사실상은 어찌 보면 나중에 소프트웨어를 팔아먹는 플랫폼 회사로 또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multiple을 많이 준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배터리까지 자기들이 저런 식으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그렇게 생산을 해버리면 영업이익률 자체가 깎여요. 그렇게 되면 지금에 받는 multiple을 받지 못한다. 그래서 테슬라가 저렇게 할 리는 없고, 다만 왜 하냐? 일단 기본적으로 본인들이 만들 수, 생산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아무래도 이제 이 배터리 셀 업체들과의 가격 협상이 좋아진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특히 본인들이 밀고 있는 차기에 나올 플래그십 모델에는 또 자기들이 원하는 걸 또 장착시키려고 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는 가능할 것 같지만 전체적으로 다 하기는 어렵다라고 제가 이야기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걸 제가 전제로 까는 이유는 테슬라의 배터리 내재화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 진짜 2000년도에 이야기했던 테슬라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할 거라는 기대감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일정 수준의 내재화는 가능할 거라고 보고요. 그렇게 된다면 분명히 직납과 관련된 부분에 이 직납을 실제로 할 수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수혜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그렇게 일단 배터리 내재화와 관련된 이야기는 제가 이야기 드렸고요. 특히 2000년도 테슬라 배터리데이 때 했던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그러면 이제 이번에 만약에 배터리데이 그러니까 배터리의 내재화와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 그 직납 관련 이슈가 나오게 된다면, 아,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겠죠. 아, 이런 종목들은 충분히 테슬라의 직납을 할 가능성이 있겠구나 알 수 있겠죠. 뭐 이건 뭐 요 두 종목 첫 번째 이 다섯 번째 뭐 큰 거는 없죠. 큰 변화는 없고, 어쨌든 뭐 4680 한다라는 거고, 원가 낮추겠다라는 거고, 주행거리 그렇게 해서 넓히겠다는 거니까 이거는 큰 건 아니고요.
여기서 보이는 건 이거죠. 자, 건식 공정을 하겠다. 전극 공정을 하겠다. 지금은 대부분 다 습식입니다. 왜냐하면 양극재를 만들 때 믹스를 할 때 대부분 이제 솔벤트 같은 것들을 녹여서 거기에 섞어서 바인더랑 넣어가지고 이제 합성을 하잖아요. 예, 물질을. 그러다 보니까 이 과정에서 그 솔벤트를 날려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뭐 날리는 과정에서 들어오는 시간이라든지 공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걸 이제 건식으로 바꾸면 굉장히 줄어듭니다. 다만 가능성 없습니다. 아직까지 가능성 없어요. 이거 건식 공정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애들은 아직은 없어요. 근데 그나마 다행스러운 거는 몇몇 종목들이 건식 공정에 맞는 소재를 만들고 있는 건 맞아요. 그 중에 제가 뒤에 이야기 드릴 종목도 이 건식 공정 관련 부분의 소재를 생산을 합니다. 거의 글로벌 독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근데 어쨌든 이 건식 전극 공정은 아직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현실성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아직까지 아니고, 그 다음에 현실성 있는 이거죠. 이때 당시도 실리콘 음극재를 첨가하겠다라는 거고, 실제로 실리콘 음극재는 많은 지금 2차, 그러니까 이 전기차 완성 업체들이 많이 씁니다. 그러면서 지금 실리콘 음극재 첨가물이 들어간 지금 이제 음극재를 다니고 있는 것들이 있죠. 뭐 대표적으로 포르쉐의 타이칸 같은 경우가 실리콘 음극재가 첨가됐죠. 이건 LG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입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그러면 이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실리콘 음극재를 생산하는 애들, 여기와 관련돼서 수혜가 되는 애들이 직납을 하겠구나라는 건 알 수 있겠죠. 다만 실리콘 음극재 자체를 납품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테슬라는 본인들이 실리콘 음극재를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대표적인 대주전자 재료 같은 거 있잖아요. 예, 그거는 수혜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직접적으로 하기 때문에 대주전자 재료 거를 쓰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와 관련된 부분 배터리를 첨가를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더라도 대주전자 재료가 직납을 할 가능성은 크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입니다. 그러면 그것 말고 다른 거에 대한 수혜가 되는 애들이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하이니켈과 관련된 부분, 예, 요거를 주도적으로 하겠다라는 부분이죠. 요런 것들이 이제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그런 건 있죠. 이때 2020년 때 일론 머스크가 했던 말은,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는 대체적으로 거의 한 80%가 뻥이잖아요. 근데 그 80% 처음에는 뻥을 쳐놓고 나중에 점점 점점 빌드업을 해서 그걸 이제 처음에는 질러놓은 걸 나중에 수습하는 상황이 대체로 많이 하잖아요. 뭐 얘들 대표적으로 하이퍼루프 같은 것도 뭐 엄청나게 뻥 쳐놨잖아요. 뭐 엄청나게 고속으로 달릴 것 같지만 중요한 건 지금 60km밖에 안 나오죠. 하지만 결국엔 어쨌든 나중에는 하겠죠. 네, 그런 것처럼 이번에 배터리, 그때 당시 배터리데이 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했어요. 이런 거 주주하고 딴 거 아니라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게 해서 중요한 건 2030년까지 3테라와트시, 그러니까 이게 3000기가와트죠. 3000기가와트시 이 정도의 생산을, 배터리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만들겠다는 건데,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절대로 할 수 없는 거고요. 자, 이게 어떤 규모냐면, 이게 왜 말이 안 되냐면, 지금 2021년 기준으로 글로벌 전체 배터리 생산량이 300기가와트예요. 2021년 기준으로 300기가와트. 그러면 2021년도보다 10배나 더 많이 테슬라가 생산한다는 거잖아요.
10배나 많이. 이게 이때 당시 매출이 100조입니다. 이게 100조 시장이거든요. 그러면 이게 단순 계산만 하더라도 1000조를 자기들이 매출을 내겠다는 소리잖아요. 이게 가능성이 없습니다. 아, 근데 뭐가 가능성 없어? 테슬라가 한다면 할 수도 있지. 맞습니다. 한다면 할 수 있는데 지금 어떤지 아세요? 어쨌든 공격적으로 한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자, 보세요. 2022년 작년이잖아요. 작년에 얼마까지 자기 생산한다 그랬어요? 자, 100기가와트까지 자기 생산한다 했잖아요. 작년 얼마 나왔어요? 이번에 그 실적 발표하면 나왔죠? 아시죠? 네, 6.5기가와트 했습니다. 아니, 2020년 여름에 했던데 2021년 거도 도달을 못했어요. 실제적으로. 그래서 지금 작년에 대해 6.5기가와트 이것밖에 생산 못했어요. 이게 되겠습니까? 안 돼, 안 돼. 안 되고 실제로 그래서 제가 이야기 드리잖아요. 실제로 테슬라는 저렇게 할 생각이 없다니까요. 저렇게 할 생각이 없고 저게 실제로 다 되면 테슬라 하나만 1억대 가까운 자동차의 배터리를 납품할 수 있는 규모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저걸 왜 했냐? 아까 제가 이야기 드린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가 여차하면 우리가 만들면 돼 라는 걸 보여요. 그래서 가격 협상을 높이기 위한 거다라는 거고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리 그래도 이 3000기가와트까지는 못할 수 있지만 이거는 안 되지만 그래도 2030년까지 감안한다면 300기가와트까지는 가능해 보여요. 그러니까 최소한 300기가와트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 300기가와트가 절대로 작은 게 아닙니다. 아까도 방금 이야기드린 것처럼 2021년 글로벌 전체 생산량이 300기가와트고요. 이게 매출로 따지면 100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요것만 하더라도 100조 시장이라는 거예요. 테슬라 하나만 이걸 직납으로 잡아도 100조 시장에 자기들이 뛰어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무시할 거는 아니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거 이해를 하고 요걸 이해를 하고 이제 종목을 제가 설명드린 걸 들어보시면 훨씬 더 설득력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종목일 겁니다. 나노 신소재입니다. <laughs> 실망하셨나요? 근데 정말 원픽입니다. 제가 이제 이거 정말 작년부터 엄청나게 많이 이야기를 했고, 제가 토마토 TV의 전문가로 활동할 때부터도 제가 이거는 2020년이죠. 2020년부터 계속 강조를 했던 종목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나노신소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지난해까지만 하더라도 기대감만 있었다면 올해는 실제로 이제 매출이 연결된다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는 이제 CNT 도전재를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원래는 도전재가 카본 블랙이다가 이게 아무래도 카본 블랙보다 이제 이 CNT 도전재 같은 경우가 전도율이 훨씬 더 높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덜 써도 돼요. 카본 블랙보다 양을 좀 적게 써도 되고, 그러면 도전재 양이 줄어들겠죠. 그러면 그 줄어드는 만큼 활물질을 더 많이 넣어서 에너지 용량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런 2차전지 셀 업체들이 계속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 CNT 도전재에는 두 가지가 있죠. 일단 multi-wall CNT 도전재, multi-wall CNT 도전재가 있고, 그 다음에 single wall CNT 도전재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 multi-wall 같은 경우는 양극재에 대체적으로 쓰입니다. 양극재에 대체적으로 쓰이고, 사실상 기술적인 부분은 뭐 그렇다고 해서 multi-wall이 기술적으로 뭐 장벽이 없다라는 건 아니고요. 싱글 월보다는 낫습니다. 싱글 월보다는 낫고요. Multi-wall 같은 경우는 다만 어쨌든 경쟁사들이 좀 있어요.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따지면 LG화학이죠. LG화학이 많이 하고 있죠. LG화학, 그 다음에 나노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동진쎄미켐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유미코아 같은 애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사들이 좀 있습니다. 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multiwall 같은 경우는 양극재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양극재 자체가 들어가는 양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양극재 쪽의 도전재는 multiwall로 지금 많이 이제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그럼 여기서 매출이 많이 나오겠죠. 자, 또 하나는 이제 어찌 보면 제가 경쟁자가 없다라는 건 뭐냐면 이겁니다. Single wall CNT 도전재에서 경쟁자가 없어요. 물론 CNT 도전재, 그러니까 single wall CNT 도전재를 생산하는 애들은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동진쎄미켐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비상장 그룹들 중에 몇몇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 회사가 있긴 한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걔들은 그러니까 양산이 안 돼요. 일부 일정 수준 생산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수율을 맞춰가지고 실제로 납품을 할 수 있을 정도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에 가능한 건 글로벌 전 세계에서 얘밖에 없습니다. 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자, 이게 근데 왜 좋냐면 아까 방금 얘기했지만 multiwall 같은 경우는 양극재에 대체적으로 들어가고요. Single wall 같은 경우는 음극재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왜 음극재에 들어가냐면 실리콘 음극재가 채택이 되면 그 실리콘은 뭐 이것도 그림 많이 보셨죠. 제가 이거는 더 안 보여드려도 될 것 같긴 한데 혹시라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실리콘 음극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에너지 용량은 많이 늘릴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게 충방전 과정에서 팽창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수축 팽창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배터리의 안정성이 떨어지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잡아줘야 되는데 그 잡아주는 건 이게 single wall CNT 도전재예요. Multiwall을 하면 안 돼요? 할 수 있는데 해도 되긴 하는데 그러면 효율이 떨어집니다. 뭐냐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multiwall 같은 경우는 싱글 월보다 훨씬 더 두껍습니다. 굵어요. 굵어. 이게 굵어요. 싱글 월은 얇아요. 쉽게 말하면 이렇게 돼요. 만약에 농구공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농구공이 있으면 이게 이제 실리콘 음극재예요. 그럼 얘가 이렇게 커지는 걸 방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커지는 걸. 그게 꽁꽁 싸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게 multiwall은 어떤 느낌이냐면 농구공을 만드는 이걸 감싸는데 너무 굵으니까 동아줄, 밧줄 같은 거 굵은 거 이런 걸로 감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꽁꽁 제대로 싸지겠어요? 안 싸지겠죠. 그럼 이거 어느 정도 하다면 튀어나갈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실리콘 음극재용으로는 좀 부적합합니다. 근데 이 single wall 같은 경우는 실타래 같아요. 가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촘촘하게 감쌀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실리콘 음극재가 들어간 음극재에는 필수적으로 single wall 이 CNT 도전재가 쓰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걸 감안한다면 지금 아까 방금 이야기드린 것처럼 나노신 소재가 글로벌 독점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배터리데이에서 지금 실리콘 음극재를 첨가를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실리콘 음극재를 첨가하려면 싱글 월을 쓸 가능성이 높고 CNT 도전재를 그렇다면 글로벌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나노는 테슬라 직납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종목은 나노신 소재를 이야기를 드렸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도전재 생산 capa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난해까지는 별게 없었어요. 제가 이제 올해부터 포텐이 터진다 그랬잖아요. 보신 것처럼 적극적으로 지금 터져 나가고 있다 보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주가를 간단하게 보시면 워낙 많이 올랐죠. 어제 같은 경우가 급락을 했지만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렸죠. 쫄지 마셔라. <laughs> 파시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오늘 바로 다시 만회를 했죠. 그만큼 물론 공매도는 굉장히 많이 붙어 있습니다. 공매도는 많이 붙어 있지만 중요한 건 공매도를 이기는 거죠. 왜냐하면 공매도보다 결국에는 얘의 그 펀더멘탈이나 본질이 너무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는 있어도 추세적으로 흔들리면 저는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요거는 계속 긍정적으로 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규로 매수는 좀 껄끄럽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홀딩하시면 맞는데 내가 만약에 신규로 매수를 한다면 혹시라도 만약에 뭔가 뭐 시장이 흔들리거나 뭔가 이슈가 있어서 만약에 흔들려서 11만 원까지 오면 그때는 한번 잡아보세요. 근데 그거 아니면 그 위에선 조금 신규 매수는 부담스러우니까 그건 참고하시고요. 다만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홀딩하셔서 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요즘에 최근 제가 말 많이 하는 건 그죠? 엘앤에프입니다. 엘앤에프도 제가 엘앤에프 영상을 벌써 한 3개 정도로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 그때도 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제가 원래는 2차전지 양극재 종목의 1tier는 항상 제가 언급드렸던 건 뭡니까? 포스코케미칼, 그 다음에 에코프로 비엠이었어요. 근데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도 제가 2tier라고 이야기 드렸죠. 작년에. 근데 이게 1tier로 지금 바뀌었다라고 최근 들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엘앤에프를 어쨌든 이 주가의 발목을 잡고 있었던 악재들, 생산, 그러니까 증설의 속도라든지, 그 다음에 미국 시장 진출에 대한 우려감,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다 좀 해소가 됐기 때문에 지금이라면 충분히 엘앤에프는 1tier가 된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value도 쌀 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작년에 테슬라에 납품한 거죠. 테슬라에 어찌 보면 이제 테스트용으로 양극재를 납품을 했어요. 근데 앞서 지금 테슬라가 배터리데이 때 이야기를 했지만 하이니켈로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테슬라가 그 배터리데이 때 이야기할 때 단결정 양극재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그때 단결정, 그 다음에 건식공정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단결정 양극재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가지고 엘앤에프가 어쨌든 지금 현재 가장 먼저 글로벌에서 하이니켈, 그러니까 9반반, 그러니까 니켈 90%, 그러니까 하이니켈 9반반을 단결정 양극재로 생산할 수 있는 그 양산을 하는 세계 최초의 회사입니다. 물론 이거 이렇게 이야기하면 포스코케미칼과 에코프로비엠도 있다. 맞습니다. 있어요. 기술이 있습니다. 다만 어쨌든 가장 먼저 생산을 한다는 거죠. 그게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그 말은 결국에는 테슬라가 지금 4680에 3원계를 쓰고 90%, 그러니까 하이니켈을 했을 때 결국 단결정을 하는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엘앤에프가 여기에 납품할 가능성이 높죠. 이미 테스트는 마무리가 됐고 거의 확정적으로 납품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앤에프 굉장히 좀 충분히 긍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나노신 소재도 <laughs> 이야기했는데 또 빼먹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엘앤에프 이야기하니까 건식공정 관련 부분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나노신 소재가 지금 그 건식공정에 들어가는 이 CNT 도전재를 또 생산합니다.
글로벌 유일하게. 그건 역시도 또 긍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현재 1tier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과정에서 지금 여전히 엄청나게 싸다. 예. 다른 이제 이런 동종 피어 내에서 value가 굉장히 싸기 때문에 접근해 보셔도 된다라고 이야기 드리고요. 지금 나노신소재와 달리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지금 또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접근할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요. 이거 최근에 한번 급등했다가 이틀 정도 하락을 했지만 오늘 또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뭐 저는 충분히 지금 구간에서도 잡아볼 만하다라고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인데 이거는 제 채널에서 처음 다루는 종목인데요. 솔루스첨단소재입니다. 이거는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대체로 이제 동박회사, 전지박이라고 하죠. 예, 동박회사인데 제가 출연하는 방송이나 뭐 라디오를 많이 들어보신 분, 그 다음에 제 채널을 많이 이제 오랫동안 이제 구독해 주신 제 팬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동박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뭐 제가 일진머티리얼즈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이야기는 안 드리잖아요. 일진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SKC, 그 다음에 이 솔루스첨단소재를 이야기를 안 했어요. 맞죠? 부정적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동박은 가면 갈수록 경쟁은 너무 심화되고 그 과정에서 원료비는 너무 많이 올라가고 그리고 중요한 건 최종적으로는 또 동박이 빠질 가능성도 있다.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상 지금 동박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럼 왜 솔루스 첨단 소재는 왜 괜찮냐라는 건데요. 얘는 어쨌든 아까도 이야기 드린 것처럼 테슬라 직납에 대한 부분은 있다. 그리고 얘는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악재가 무지무지하게 많았습니다. 너무 많았는데 그 악재가 원래 다 털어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좀 해볼 만도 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솔루스첨단소재를 제가 세 번째 종목으로 가지고 나왔고요. 뭐 이런 거 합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는 어쨌든 주력은 사업은 이제 이거죠. 전지박. 2차전지 음극재 싸는 이 전지박이고, 여기 동박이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동박이 아니라 여기 보면 이제 그 회로기판에 들어가는 그 동박입니다. 요거는 근데 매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기대해 볼 만하진 않고요. 요게 이제 기대해 볼 만하고, 솔루스첨단소재의 원래 이제 이 주력, 그러니까 지금 캐시 카우 역할을 하는 건 OLED 소재 부품이죠. 바이오는 뭐 보실 필요는 없고요. 요 부분인데 OLED 관련 쪽도 조금 올라오고 있어요. 원래는 조금 올라오고 있으니까 요 기대해 볼 만하지만 어쨌든 그래도 솔루스첨단소재를 보려면 요걸 봐야죠. 전지박 시장이 어떻게 되냐는 건데, 왜 솔루스첨단소재를 제가 별로 안 좋아했게 했냐면, 제가 작년에도 동박 이야기를 할 때 차라리 동박을 할 거면 차라리 그냥 일진을 차라리 하셔라 라는 이야기를 드렸던 이유는 딴 게 아니라 솔루스첨단소재는 포지션이 너무 안 좋아요. 왜냐하면 솔루스첨단소재의 생산 공장 기반은 어디 있습니까? 맞습니다. 헝가리가 가장 크죠. 헝가리가. 예, 그러니까 유럽에 기반이 많이 돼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캐나다 쪽으로 하긴 했지만 어쨌든 유럽 쪽의 생산이 가장 많고, 결국에는 그 유럽 쪽의 전기차 이 시장이 커져야 된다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 동박을 생산할 때 동박 생산에서 이 원료비 중에 30%가 뭐냐면 전기료입니다. 이게 약간 폴리실리콘 만드는 거랑 비슷하죠. 그러다 보니까 전기료에 굉장히 민감해요.
근데 솔루스첨단소재의 공장이 아까 방금 어디 있다 그랬어요? 헝가리에 있죠. 근데 어떻게 작년까지 어떻게 했어요? 유럽의 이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전기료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 엄청나게 박살이 나버렸죠. 물론 거기에 리콜 사태까지 또 터지면서 그까지 다 또 배상을 해야 되고, 그러면서 진짜 엄청난 적자를 맞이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올해는 좀 좋아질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아신 것처럼 천연가스 가격이 글로벌, 그러니까 유럽의 천연가스 가격이 많이 내리고 있잖아요. 그 과정에서 헝가리의 전력비 역시 이렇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가격이 지금 다시 원상복귀하고 있다라는 부분. 그러면 작년에 솔루스첨단소재의 발목을 잡았던 악재가 올해는 해소될 수 있다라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럽 쪽과 함께 올해 같은 경우는 캐나다 공장도 돌아간다라는 점. 그러면 미국 쪽에 대한 북미 지역에 대한 또 점유율 확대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너무 악재로 엮였던 이 유럽 쪽의 포지션에 대한 악재는 올해는 족쇄가 풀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유럽의 동박 수요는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고 거기에 어쨌든 솔루스첨단소재 같은 경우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들어가고 있고, 그러면 유럽 쪽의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솔루스첨단소재의 긍정적인 포인트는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솔루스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역시나 테슬라의 테스트 물량을 이미 맡겼고 오스틴 공장 쪽으로 해가 텍사스 공장을 통해 가지고 지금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가 만약에 직납을 한다, 그러니까 내재화를 했을 때 직납을 한다면 동박은 솔루스첨단소재가 공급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솔루스첨단소재 역시 지금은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는 거고요. 다만 최근에 솔루스첨단소재가 좀 다른 동박 업체들보다 많이 흐름이 좋아졌어요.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일진머티리얼즈 지지부진하죠. 지지부진하고 그 다음에 근데 SKC는 동박의 퓨어 플레이어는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약하긴 합니다. 얘는 뭐 다른 소재들도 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은 좀 지지부진한 거. 얘는 또 반도체도 좀 몇 개 있으니까 좀 지지부진한데 일진머티리얼즈랑 솔루스첨단소재 같은 경우는 퓨어 플레이어라고 할 수도 있죠. 왜냐하면 OLED가 있긴 하지만 솔루스첨단소재 지금 현재는 동박 쪽에 어쨌든 시장을 좀 집중하고 있으니까 동박의 뭐 퓨어 플레이어라고 볼 수 있고요. 다만 단기적으로 반등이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조금은 가격적으로 부담이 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점 대비해서 여전히 지금 낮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또 때마침 조정 또 줍니다. 이 정도라면 21선 수준 정도에서는 한번 매수도 가능하다, 접근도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곧 있을 테슬라 마스터플랜 3와 관련된 또 수혜주가 될 만한 종목 세 종목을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영상이 알차고 정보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서 캐시메이커의 메이커가 되어주십시오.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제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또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다들 make money 하십시오.